어, 여러분들은 우리가 그 식이과민증하고 그, 그 일반, 일반 사료 알러지하고 어떻게 감별할 거냐, 감별하느냐 정말로 이게 물어봅니다. 그래서 이분이 또 이런 모식도를 또 알려주더라고요. 우리가 지금 면역학적인 반응이 있고 그다음 비면역학적인 반응이 있습니다. 이게 우리가 식이과민증에 보면은 면역학적인 반응을 볼 때 사료 알러지에 의한 것들이 있고, 사료 알러지는 우리가 아이지이 맥에 의한 반응이 있고 비맥에 의한 반응이 있습니다. 근데 사료 알러지, 아, 사료 알러지가 아이지이 맥에 의한 반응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. 거의. 근데 거의 나머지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비매개랍니다. 아이지이 비매개. 이 비매개는 우리 어디로 가냐 하면 아이지이 비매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우리가 food poisoning은, food poisoning이나 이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, 재반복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이게 지금 food poisoning은 한번 치료해버리게 되면은 그냥 끝나버리는데 식품 독성이기 때문에 요것도 사료 무분별하게 묵어, 묵어버리기 때문에 요것만 사료만 일반적으로만 딱 이제 권장해주면 끝나버리는데 더 이상 반복이 안 됩니다. 근데 이 food intolerance에서 일어나는 것들은 요거는 우리가 사료 대사 과정에서 일어나는 것들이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사료를 먹으면 이 사료를 갖다가 어떤 아이들은 약리적인 반응을 해버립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유사 반응을 일으키거든요. 그러면 이런 것들은 그럼 어떻게 치료를 할 거냐, 이것들은 이런 부분들은. 그래서 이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아, 근데 요런 것들이 어, 요런 부분들이나 요런 부분들이나 똑같이 반응은 이렇게 일어난답니다. 우리가 몸 전체에서도 비건증이 일어나고 사료도 거부도 하고 아나필락시스도 일어나고 구토도 하고 그 다음에 소장이든 대장이든 다 설사도 일어나고 비정상적인, 비정상적인 고통도 이야기하고 체중 감소도 일어나고 뭐 소양증도 다 일어나고 전부 다 일어난답니다. 똑같이 일어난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그럼 치료할 거냐? 이래서 이제 요분이 요도 닥터 폴 박사님이나 알렉산더 박사님이 우리 수의사 선생님들한테 권장을 하는 이런 내용입니다. 어떻게 권장을 하냐면은 먼저 절대적으로 아이들이 오면은 면역 억제제를 놔지 말합니다. 면역 억제제를 낳고 만일에 이 면역 억제제가 듣지 않는다 그러면 어떤 방법을 취할 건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논문에 그렇게 다 써져 있습니다. 절대 면역 억제제를 낳고 안 듣는다 그러면은 항생제를 낳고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면역 억제제를 낳지 마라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뭘 권장을 하냐면은 면역 억제제를 낳고 있으면은 보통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장 트러블이 같이 온답니다. 장 트러블이 오기 때문에 아, 처음부터 면역 억제제를 낳고 있고 장 트러블이 온다 그러면 뭘 해야 되지라고 해서 또 항생제를 같이 낳는답니다. 그러면 방법이 없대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분, 이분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사료가 잘 분해되어 있는 사료, 특히 십 킬로달톤 밑으로 다 빠져 있는 사료를 갖다가 급여를 하라. 그 다음에 어, 물을, 이 사료 이외에 아무것도 먹지 마라. 먹이지 마라. 간식도 먹이지 말고 물만 먹여라. 물만. 이 사료 십 킬로달톤 이하로 잘 가수분해되어 있는 사료만 먹이고 물만 먹여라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만일에 그래도 이게 저기 뭐 가수, 저기 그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면역 억제제를 낳고 요 사료를 같이 먹이면서 치료를 하라. 그러면 백 퍼센트 듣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이 요거를 굉장히 많이 오진을 한다 그럽니다. 먼저 면역 억제제를 낳는 게 오진의 요소다라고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좀 따라 달라라고 이분들이 이, 이게 알렉산드라는 박사님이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.